이놈 자식이 또 혼나야 되겠네. 이놈 자식, 이놈 자식 어디 갔어, 이놈 자식.
복수한 거 같아요.
간니닌니 패밀리.
솜아, 너 아직도 삐진 거야? 솜이가 왕 삐졌어요. 오줌을 아무데나 싸놨어요?
이모 삼촌 언니 오빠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 말이죠. 제가 이렇게 구석에서 좀 잠을 자고 있었습니다. 그런데 엄마가 갑자기 거기 너무 추워서 입이 돌아간다며 제 발을 이렇게 쑥 잡더니 쑥 앞으로 뺐지 않겠어요? 그때까지는 뭐 괜찮았어요. 그런데
그런데 좋아하시네. 제가 이렇게 딱 빼냈고 리은이가 언니가 조금 더 편하게 하라면서 손을 이렇게 뺐는데 얘가 이제 자다가 깨가지고 자기를 건드리는 게 좀 귀찮았는지 앙 했어요. 세게 문 건 아닌데 이렇게 입질을 좀 한 거지. 앙 하는데 이제 리은이가 손을 딱 빼는 과정에서 살짝 스크래치가 난 거예요. 피나고 이런 거는 아닌데 깜짝 놀라가지고 이제 뭐 연고 바르고 했는데 사실 솜이도 놀란 거지.
네, 맞습니다. 저도 놀랐습니다. 제가 뭐 그러려고 그런 건 아니고 아, 자고 있는데 갑자기 건들지 않겠습니까?
자, 우리 김리은님, 이번에 우리 솜이가 리은이 손을 어떻게 깨물게 되었나요?
제가 이렇게 쓰다듬는데 앙 물었어요.
음. 음.
약하게 했는데 여기 약간 흉터 있었는데 지금 약 발라가지고 없어졌거든요.
음. 네.
그냥 약간 주사 맞는 느낌?
그래서 아빠가 어떻게 했어요? 그래서 우리 솜이가 어떻게 했죠? <laughs> 씻어놨죠. 알겠습니다. 자, 여기까지 증언 듣겠습니다.
근데 뭐 언니가 용서해줬는데 사실 문제는 그게 아니에요. 바로 무시무시한 아빠가 저를 엄청 혼냈단 말이에요.
솜이를 누가 혼냈어? 응? 솜이를 왜 그렇게 혼을 내셔야 됐나요?
아니, 언니를 깨물었잖아. 어디 언니를 깨물어. 그 리은이 그래서 피났잖아.
피는 안 났어요. 그냥 잠깐 스쳤지.
어? 아니야, 피 이렇게 맺혔었어.
잘못 보셨어요.
아니야, 피 맺혔어.
제가 이렇게 봤어요.
음.
어?
아무튼 피가 나든 안 나든 언니를 깨물었는데 그걸 혼나야지 당연히.
그래서 어떻게 혼내셨나요? 재연을 한번 해보시죠.
이놈 자식이 언니를 깨물어, 이놈 자식. 음, 혼날라고 이놈 자식. 개는 훌륭하다 해서 그 얘기하잖아. 이렇게 잘못했을 때 혼을 제대로 내야지.
네.
어, 안 그러면 칭찬인 줄 안다고.
음, 음, 음. 네.
어, 언니를 깨물었더니 나를 칭찬해주네. 그러고 또 깨문다고. 그래서 혼을 낼 때 제대로 혼내야 돼.
네.
나 내가 혼나는 거구나 라고 알 수 있을 정도로 해서 이놈의 자식!
아, 그래요?
혼을 내줘야 된다니까.
엄청 화를 냈어요. 두 딸과 저는 막 혼내지 마 이러고 <gasps> 가을 아빠는 이렇게, 이렇게 돼가지고 나 김선! 이러면서 막 삿대질을 해가면서 혼내니까 우리 솜이 표정이
뭐 이렇게 깨갱 하고 있었죠. 깨갱 깨갱. 그냥 눈을 내리깔고 이렇게 정말 숨죽이면서 정말 잘못했습니다. 이러고 있었죠.
근데 아빠가 짧게 혼낸 게 아니라 막 길게 막 소리를 막 지르면서 나 이렇게 하면 어떡해! 이러면서 막 이렇게 하니까 애가 무서워가지고 솜이 하우스로 숑 하고 들어갔어요. 혼을 낸 것까지는 괜찮았는데 복수를 했던데요?
음,
솜이 예쁜 집 있죠?
음,
간식 먹으러 들어가는 해피해피한 집.
음, 음.
거기에 오줌을 갈겨놨던데요?
아, 진짜?
딩동댕동.
원래는 이게 이 안에 있었어요. 근데 여기다가 이렇게 해놓은 거지. 테러를. 난 화가 났다!
이놈 자식이 또 혼나야 되겠네. 이놈, 자- 이놈 자식 어디 갔어, 이놈 자식.
복수한 거 같아요.
아, 그러니까 또 혼을 내야지. 안 그러면 또 내가 어, 혼날 때마다 오줌을 쌌더니 혼을 안 내네? 라고 <laughs> 생각하면 안 되니까. 어?
뭐야.
오, 오줌 쌀 때마다 혼을 내야지. 이놈 자식이 패드에다가 오줌을 안 싸고.
아무튼 내가 봤을 때 오빠는 솜이한테 복수당한 거야.
음, 음.
그러니까 좀 적당히 혼을 내야지. 막 삿대질을 해가면서 혼을 내.
아, 혼날, 혼날 때 이렇게 해야 애가 혼난다는 걸 안다니까.
적당히 해.
안 그러면 칭찬하는 줄 안다니까.
아, 됐거든요. 강영욱 훈련사님은 낮은 목소리로 너! 뭐 이런 거 하지. 오빠는 이놈 새끼가 이놈 자식이 막 이랬잖아요.
그러니까 그렇게 하면 안, 난 못하니까 내 나름대로 혼을 낸 거라고.
아유, 예, 예, 알겠습니다. 어쨌든 아빠는 혼을 냈고 이에 지지 않고 우리 솜이는 복수를 했다. 솜, 솜이가 그거 나중에 빨래할 거야. 어, 솜. 누가 그렇게 매트에다가 쉬 싸놓으라 그랬어. 나와, 이 녀석아. 빨래해야 돼. 너를 빨까 매트를 빨까. 안 돼. 그거 오줌 쌌는데 거기다 앉으면 어떡해. 아우, 냄새. 빨래 해. 아빠가 조금 너한테 화냈다고 응? 그렇게 테러를 저지르면 어떡해. 그래 안 그래? 우리 솜이가 보기답지 않게 승깔 있네. 사실 이게 처음이 아니에요. <laughs> 웬만하면 솜이를 데리고 나가려고 노력하고 또 어디 밖에 나가도 좀 빨리 해서 들어오거든요. 근데 얼마 전에 조금 늦었어. 그랬더니 세상에 단 한 번도 실수하는 애가 아니거든요. 주방 매트에 쉬를 뿅 싸는 거예요. 승깔하고는. 아.
알았어요, 엄마. 잘못했어요. 언니 아빠 이모 삼촌 제가 원래 그렇게 성깔이 있지는 않았는데 자는 사제의 콧대를 건드렸잖아요. 다음부터는 안 그러겠습니다. 이모 삼촌 언니 아빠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. 안녕.
오늘은 여기까지. 안녕. 간니닌니 많이 구독해주세요. 꼭이요.